돈은 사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진정한 그릇을 드러냅니다. 준비되지 않은 부는 재앙이 될 수 있으며 복권 당첨자들이 실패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. 돈을 다루는 능력은 학교가 아닌 삶의 실패와 절제를 통해 얻는 이성의 훈련입니다. 돈그릇은 돈을 지켜낼 수 있는 힘이며 평생의 훈련으로 만들어집니다. 대부분의 사람은 돈이 생기면 충동적으로 행동하지만 돈은 기다릴 줄 아는 자에게만 복종합니다. 현명한 사람은 돈으로 물건이 아닌 시간과 배움을 삽니다. 돈은 차가운 머리로 벌고 따뜻한 마음으로 써야 합니다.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닌 신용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. 신용이 무너지면 돈은 종이로 돌아가지만 신용을 지키면 그 손해는 신용의 이자가 되어 돌아옵니다. 부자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돈을 잃는 것이 아니라 성장의 정지입니다. 실패를 두려워하는 태도 자체가 가장 큰 리스크입니다. 돈은 경험의 축적이며 실패를 견뎌낸 사람만이 돈의 지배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집니다. 돈그릇을 키우는 지혜는 끝이 없습니다. 여러분의 성장을 응원합니다.